함께 성공하고 함께 나누는 세상. 이 새로운 세상을 우리가 만들어 가기로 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과 뜻을 모았습니다. 함께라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우리는 계속 함께했습니다. 혼자가 아니었기에 우리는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질서를 깨는 도전과 새로운 시도, 이것을 짓밟으려는 자들, 사실관계보다 선동이 앞섰던 뉴스, 취재 윤리를 벗어난 조작방송, 근거 없는 비난과 편견, 끊임없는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진짜를 알아보는 사람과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사람들, 우리와 함께하기 시작했습니다. 신뢰로 이어지는 완전동업, 건강한 미래를 위한 키토라이프, 첨단 시스템과 함께하는 에이펙셀, 아름답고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에이필드. 함께해준 이들이 있었기에 더욱 단단해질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의 목표를 위해 나아갑니다. 수익만을 위한 동업이 아닌 모두가 함께 성장하고 사회와 미래에 기여하는 진짜 동업. 여러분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넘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동업의 역사, 지금부터 시작입니다.